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네, 어, 갈수록 더 멋있어지시는 것 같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어, 일단 올해 연기돌로 선정이 되셨는데요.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.
네, 어, 일단 안녕하세요. 차은우라고 합니다. 어, 네, 값진 상 너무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드리고 또 소비자분들께서 뽑아주신 상인 만큼 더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차은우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또 앞으로 또 차은우 씨의 활동 계획을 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.
네, 어, 최근까지 아스트로 저희 팀으로서 활동을 했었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작품 계획도 있고 많은 다양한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많이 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차은우 씨 기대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